먼저 신부님 파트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 뒤에 신랑님 파트도 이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께서는 단상 쪽에 서 계실 거고요. 이제 전주 부분 듣고 가사 시작할 때 동작 나가실 거예요. 그래서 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 여기에 맞춰서 갈 건데요. 오른손이 먼저 앞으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이 먼저 앞으로 뻗어지고 왼손이 이렇게 위로 포개어질 겁니다. 그래서 손등을 살짝 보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때 다리는 교차로 왼발이 먼저 나갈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 왼발 같이 하나, 둘 이렇게 짚어주시면 살짝 벌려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고개를 왼쪽, 오른쪽 한 바퀴 돌려주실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셋, 넷. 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 망설이지 말아까지 돌려주시고 요 하면서 다리를 모아주시고 손은 사선으로 이렇게 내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왼손은 편하게 옆에 두시고 오른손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시선도 같이 살짝 왼쪽 아래로 가실 건데 요때 오른쪽 무릎이 살짝 앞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자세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준수 파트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나도 오늘을 기다렸어 까지 기다리셨다가 요 하면서 요 하시면서 차렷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계속 신랑님 파트 이어서 갈 거예요. 그래서 내게 줘요 사랑을 느낄 수 있게 나 이제까지 대기하셨다가 눈을 감아요 파트 때 을 가사에 맞춰서 눈을 그래서 오른손 검지를 펴서 앞으로 찔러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다리셨다가 나 이제 눈을 감아 하시고 요 하면서 오른손을 요렇게 감아주실 건데요. 요 검지가 있는 상태에서 손을 펴주시고 요 손바닥이 오른쪽을 보게, 오른쪽 보게 한 다음 새끼손가락부터 차례대로 가져오시면 돼요. 요때 몸을 살짝 내리면서 무릎을 굽히면서 앉아주셨다가 점점 올라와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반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 망설이지 말아요. 나도 오늘을 기다렸어요. 내게 줘요 사랑을 느낄 수 있게. 나 이제 눈을 감아요.
셋, 넷. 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 망설이지 말아요. 나도 오늘을 기다렸어요. 내게 줘요. 사랑을 느낄 수 있게. 나 이제 눈을 감아요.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주 부분이 나올 건데 그 간주 부분 동안은 신랑님께서 거진로드에서 단상 쪽으로 신부님 옆으로 이동하실 거예요. 그때 동안 신부님께서는 대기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사 나올 때 그날이 온 거예요 부터 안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랑님이 옆에 오셨고 이제 가사가 그날이 할 때 총 모양을 해서 신랑님 쪽으로 오른쪽으로 찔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날이 온 거예요 하면서 차렷하실 거예요. 차렷하시고 손은 이렇게 나를 찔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엄지를 펴서 찔러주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오른발이 나갈 거예요. 그래서 오른발 나가서 안쪽으로 살짝 굽혀주고 내려놓을 거예요. 다시 셋, 넷, 난 이제 더 이상 한 다음에 왼손은 허리손 짚고 오른손은 턱을 쓸어줄 거예요. 턱을 쓸어주고 콩, 콩, 콩 세 번 찍어줄 건데 찍으면서 내려와 주시면 돼요. 이때 골반 움직임이 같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무릎 굽혔다가 쓸어주고 콩콩콩 내려갈 때 골반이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앉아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상태에서 골반이 왼쪽으로 무게중심이 이동하고 하나, 둘, 셋 앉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른쪽 요 발이 살짝 떼져 있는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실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셋, 넷. 그날이 온 거예요. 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 하신 다음에 오른손이 또 손을 펴서 뻗었다가 당겨와 줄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뻗고 당겨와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오라는 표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때 또 골반이 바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찔러주고 오른손 앞으로 갔다가 당길 때 오른쪽으로 바뀌어요. 그렇죠. 다시 하나, 둘, 셋 앉아주고 뻗고 옮기고 하나, 둘, 셋 똑같이 오른쪽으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난 이제 거기부터 셋, 넷. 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 그대 더 이상 망설이지 말까지 하시고 왼발 먼저 걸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번 걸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손을 이렇게 약간 이렇게 펴서 오른쪽으로 긁어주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긁어줄 거예요. 다시 하나, 둘, 셋 이렇게 긁어주실 건데 요때 또 골반 움직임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당겨와 줄 때 오른쪽으로 앉아주시고 반대로 왼쪽 앉아주고 다시 오른쪽 앉아주실 거예요. 하신 다음에 다리를 모으면서 요 양손을 아래에서 돌려서 얼굴을 가려주시면 돼요. 손바닥이 앞으로 나오게. 그래서 하나, 둘, 셋 하시고 다리 모으면서 접어줄 거예요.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도 오늘을 기다렸어요 하면서 또 출발하실 건데 손은 그대로 두실 거예요. 그래서 다리가 오른발 먼저 꼭지점을 찍고 제자리, 찍고 제자리, 찍고 제자리, 찍고 제자리인데 찍고 다리를 가져올 때 골반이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요거 알려드릴게요. 오른발을 찍고 가져오시면서 왼쪽에서 오른쪽 돌려주시고 왼쪽 찍고 가져오시면서 돌려주시고 다시 오른쪽 찍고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 찍고 오른쪽에서 왼쪽 이렇게 돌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손은 여기 손바닥 보이는데 유지해 주시고 오른쪽 찍고 돌리고 왼쪽 찍고 돌리고 오른쪽 찍고 돌리고 왼쪽 찍고 돌리실 거예요. 좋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그날이 온 거예요. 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 그대 더 이상 망설이지 말아요. 그대 기다렸던 만큼 나도 오늘을 기다렸어요. 장미 20송이 내게 줘요. 내게 사랑을 느낄 수 있까지 해주시고 그날이 온 거예요. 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 그대 더 이상 망설이지 말아요. 그대 기다렸던 만큼 나도 오늘을 기다렸어요. 장미 20송이 내게 줘요. 내게 사랑을 느낄 수 있까지 해주시고 개 하면서 아래에서 착 도착할 거예요. 그래서 아래에서 돌려서 위에서 착 만날 건데 요 왼손은 손목을 탁 꺾어주시고 요 오른손은 팔을 쓸어줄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목에서부터 쭉 쓸어주실 거예요. 다시 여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장미 20송이 내게 줘요. 내 사랑을 느낄 수 있게 그대 기다렸던 하면서 내려오실 거예요. 나 이제 하고 눈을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때 눈을 하면서 아까 앞에 했던 동작 눈을 갈 거예요. 그래서 늘려주고 눈을 하면서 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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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듣고 감 때 왼팔을 가지고 와요. 그렇죠. 여기 상태에서 정면을 보면서 왼팔 가져오시고 아 하시면서 펼쳐주시고 요 할 때는 양손이 쭉 갈 거예요. 아까 요렇게 요 감았던 것처럼 똑같이 하는데 왼손도 같이 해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감, 아, 요. 그래서 오른손은 손바닥이 오른쪽 보고 왼손은 왼쪽으로, 손바닥이 왼쪽. 그래서 이렇게 감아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감을 때 살짝 앉아주시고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딴단단 쿵 할 때 내려놓으면서 시선은 오른쪽 보고 쿵, 빵! 마지막으로 할 때는 정면으로 시선 주시면 됩니다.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